자, 고1 21년도 6월 모의고사 35번. 자, 먼저 전체를 보는 거죠. 자, 위쪽에 뭐 특별한 거 안 보이니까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은 일단 본다라고 생각을 하고 쭉 내려가서 단서 안 보이죠? 오케이. 그렇다면 마지막 문장 여기 105번 정도 이렇게 체크해서 양쪽을 연결한다. 자, 처음에 자, 어떻게 시작하냐 그랬더니 건강 그리고 질병의 확산은, 자, 여기서 건강하고 질병의 확산은, 자, 뒤쪽에 질병이 있는 걸 보면 질병 얘기가 좀 더 가까울 것 같고 얘네들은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있네. 우리가 어떻게 사는지 그리고 우리 사회가 어떻게 작용하는지와 관련이 있어요. 자, 여기도 이제 두 개를 나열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사는지 그리고 사회가 어떻게, 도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자, 뒤쪽에 있는 게 항상 무게중심, 질병 그리고 우리 사회가 어떻게 작동하는지와 관련이 있다. 자, 현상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 현상의 현상, 처음에 현상 플러스 내용이죠. 별 얘기 없으니까. 근데 여기 질병이니까 여기 마이너스라고 같이 포함시켜서 봐도 된다. 자, 두 번째 문장. 좋은 소식은, 아, 좋은 소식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질병의 어떤 해결책이네. 뭐냐면 도시가 놀라울 정도로 resilient, 회복력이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핵심어 키워드가 여기 resilient라는 단어지. 아, 도시가 어떤다고? 회복력이 있다고. 도시가 회복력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두 문장 읽었는데 여기서 이제 현상이 뭐, 자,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면, 자, 어떤 얘기를 하는 거냐. 자, 건강하고 얘기하는데 이 중에서 이제 질병이지, 질병. 질병이 관련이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사는지와 관련이 있다. 그 중에서도 도시와 관련이 있네. 그죠? 근데 도시 중에서도 두 번째 문장인 오케이, 회복력과 관련이 있네요. 자, 이런 현상에 대한 얘기를 한 거야. 됐니? 자, 이런 현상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렇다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 어떤 원인, 결과 이렇게 언급이 되거나 아니면 요거에 대한 구체적인 사례가 언급이 되거나 이렇게 간다. 자, 아래쪽으로 쭉 가서 예, 마지막 문장이 보니까 자, 19세기 이렇게 시작하네요. 그러면 예시겠네. 19세기 중엽에 자, 이렇게 나오면 예시지. 그럼 뭐에 대한 예다? 도시의 회복력에 대한 예겠네. 런던의 pioneering sewer system이야. 자, 선구적인 sewer 시스템은 하수 처리 시스템. 이것은 중간에 건너뛰고 was built, 만들어졌어요. 자, 이거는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자, 뭐의 결과네? understanding, 이해를 했던 결과로, 이해를 해서 이런 하수 처리 시스템이 만들어요. 뭐를? 중요성을. clean water, 깨끗한 물의 중요성. 뭐 할 때야? 콜레라 확산을 막는 데 있어서 깨끗한 물이 중요하다라는 걸 이해를 해서 런던의 선구적인 하수 시스템이 만들어졌다. 자, 그러면 위 내용과 연결을 해보면 여기 이제 콜레라 확산이 바로 질병이지, 질병. 그러면 여기 런던의 이 하수 시스템이 뭘 나타내는 거냐면 도시의 회복력이야. 됐니? 그러면 건강, 그 중에서 질병, 질병은 결국 뭐랑 관련이 있다? 도시의 회복력과 관련이 있네요. 그러니까 질병에서 어떤 방어, 질병을 또 예방하기 위해서 도시가 빨리 회복하는 방법을 찾아냈다. 자, 다시 이제 올라가서 천천히. 자, 좋은 소식은 회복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도시가. 많은 도시들이 epidemic이니까 이런 전염병들을 경험을 했죠. 과거에. 자, 이거 뭐다? 예시지. 그리고 have not only survived, 생존했을 뿐만 아니라 but 진보했네요. 다시. 생존했을 뿐만 아니라 진보했네요. 이게 상징하는 게 위에 있는, 그렇지. 회복력 있는이지. 그게 뭐다? resilient랑 관련있죠. 이렇게 resilient랑 연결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많은 도시들이 질병, 전염병을 경험했지만 회복했지. 자, 19세기하고 20세기 초에, 초는 봤다는 거는 그런 일이 있었다. 파괴적인 outbreak 발발, 콜레라의 발발을 봤다, 있었다. Typhoid, 장티푸스하고 인플루엔자 in Europe, 유럽에서 이런 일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예시지?
의사들이 있는데 자, 존 스노우 이게 영국 출신인가 봐요. 그 다음에 루돌프 얘 독일 출신인데 얘네들이 봤다. 뭘 봤냐면 connection 관계성. 뭐와 관계가 있다는 거 알았다는 거지. Poor living condition. Poor living condition 열악한 주거 환경과 overcrowding 너무 많은 거지 사람들이. 그다음에 sanitation 그리고 disease. 다시요. 연결을 해보면 여기 있는 poor living condition 다음부터 sanitation 요거 A 그리고 disease B. 아, 이런 것들이 질병과 관련이 있다는 연관성을 찾아낸 거죠. 다 뭐다? 예시. 뭘 설명하기 위한 거다? 도시가 뭐 회복력을 갖게 된 거지. 이런 과학자들이 껴있다는 거겠죠. 자, 이제 과학자들이 이제 인식을 하면서 그렇죠. 이러한 관계성에 대한 인식이, 이러한 관계성은 바로 질병과 그 다음에 어떤 위생, 그 다음에 생활 조건 이런 것들을 이해하게 된 거죠. 이것이 이끌었는데 replanning, 오케이, replanning 다시 계획을 세우고 rebuilding 도시를 다시 만드는 거지. 다시 도시를 재계획하고 다시 만드는 거. 이게 뭐야? resilient랑 연결되는 거지. resilient. 뭐하기 위해서? To stop the spread of epidemic. 아, 그러면 전염병의 확산을 막기 위해서 그럼 도시의 재계획과 재건축으로 이어졌다. 오케이? 내용 연결되죠? 그러면 자, 건강이라는 거는 도시 회복력과 상관 있다. 이런 얘기네.